엄마 와, 와, 와. 엄마. 웃긴 거 알려줄까? 이것 봐봐. 이거. 이거. 그냥 뽑아라는 뜻이야.
그래. 엄마 현금 없는데.
한 번에
왜 현금 있어?
오백 원 하나 있어.
오백 원만. 이거 저는
어. 엄, 엄마 천 원 있어?
없어. 양만 있어.
어, 싫어.
진짜 엄마 사줄게.
아니.
없어. 당연히 내가
오백 원 있어, 엄마 할 수 있어. 있어? 없어? 있어? 없어?
오백 원은.
응. 엄마, 엄마 폰 들어. 이제 영상 찍고 있어. 긴장되는 싸움.
저번에 엄마 티 사주는 거야?
회전해. 어. 뭐야? 아, 나왔다. 아, 다리, 다리.
어이.
아. 에이.
저는 있어?
없어.
저거 현금 있어?
없지, 당연히.
없어?
없어. 텅 비었어.
요즘에 낚았어?
어.
없어. 엄마도 현금 없다.
없어?
없어.
아.
이거 원래 이거 뽑아야 돼. 원래
아니, 원래 가까운 거 뽑아서 회전 회오리 쓴 다음에 바로 눌러야 돼.
아이고 이거는 없어.
미츠 말이야.
저번에 이거는 안 되잖아.
근데 잘 될 때도 많았잖아.
응.
응. 일단 오토바이 타자.
아, 그거 검사하는 거는?
어, 공, 저쪽도 하고 있어.
아, 저쪽도?
응.
뭐 와가지고 버스 타?
어.
버스 타다가.
난 버스 타고. 일단 오토바이 타자.
엄마 다이소 가야 돼.
다이소 가자. 음. 일단 자전거 타고 가자.
어, 이거
저쪽 공사하고 있어.
응.
근데 집을 지을지 뭘 지을지 나도 몰라.
몰라.
어, 일단 백 퍼센트 뭐 지을진 않아. 어, 뭐 지을 것 같진 않아. 공양장이든 이런 거 지을 것 같아.
정리하러
자전거를 타고 다이소에 가자.
너 뭐 했어?
자전거를 타고 다이소에.
너, 너 뭐 했어? 너 뭐 했어?
나 오늘?
했어?
어, 집에서 먹방 찍고 했지.
어,
지금 유튜브 조회수만 해도 백육십사 회 넘었어. 내 유튜버도 성장하고 있어. 와, 다이소 도착. 엄마, 나 저쪽은 카메라 못하니까 나 밖에서 지키고 있을게.
카메라 안 돼?
어, 카메라 노야. 난 여기서 지키고 있을게.
다시 다시 하는 거 가져가야 하는
응. 아, 그러면 우편에서 계속.